자, 두 번째 주제 자체는 뭐냐면은 음수 제곱근의 성질입니다. 지금 이 개념 자체는 상당히 좀 중요하기 때문에 좀 잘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수 제곱근의 성질이라고 하는 건 크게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아, 그거 하기 전에 그 실수의 제곱근에 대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A라고 하는 녀석 자체가 무슨 수예요? 만약에 실수라고 한다면요. 실수 A의 제곱근, 실수 A의 제곱근을 쓰라고 하면 무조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쓰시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다. 그러니까 중삼 교과 과정에서는 실수의 제곱근을 구할 때 저 실수가 양의 실수일 때, 영일 때, 음의 실수일 때로 나눠서 어, 양의 실수일 때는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두 개 나오고 영의 제곱근은 영 하나뿐이고 음의 제곱, 음의 실수가 나왔을 때는 음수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제 고일 과정에서는 허수 개념이 등장했기 때문에 실수 A의 제곱근을 쓰라고 하면 무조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해놓고 실수 A를 안에 집어넣으면 돼요. 몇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의 제곱근. 자, 이의 제곱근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자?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해놓고요. 요 이를 안에 집어넣으면 된다고요. 마이너스 삼의 제곱근. 그럼 마이너스 삼의 제곱근 어떻게 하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해놓고 마이너스 삼을 루트 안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삼을 루트 안에 집어넣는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삼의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걸 자연스럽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만 써놓고 음수가 지워지는 대신에 마이너스 부호가 없어지는 대신에 뒤에 뭐 붙이자? i를 붙이자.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수의 제곱근이 나왔으면 무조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해놓고 실수를 루트 안에 딱 집어넣는다. 이 개념으로 문제를 풀면 될 듯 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제 음수 제곱근의 성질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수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예요. 자, 음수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는 뭐냐면요. A가 음수, B가 음수일 때, A가 음수, B가 음수이면, A가 음수, B가 음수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한꺼번에 루트를 씌웠을 때 그냥 씌우면 안 되고요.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다. 이게 첫 번째예요. 음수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는 루트 안이 모두 음수일 때, 루트 안이 모두 음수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한꺼번에 루트 씌웠을 때 앞에 뭐가 붙는다? 마이너스가 붙는다. 예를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트 마이너스 이가 있고요. 루트 마이너스 삼이 있어요. 자, 루트 마이너스 이고 루트 마이너스 삼이 있죠. 자, 얘를 계산할 때 루트 안을 먼저 계산하세요. 그냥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삼을 곱한 다음에 뭐하자? 앞에 어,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 그래서 실제로 계산 결과는 얼마나 나와야 되느냐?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됐어요? 그런지 확인해 볼게요. 자, 루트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이를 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없어지는 대신에 i 붙일 수 있죠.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삼을 쓰시고요. 마이너스 없어지는 대신에 i 쓸 수 있죠. 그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육이죠. i 제곱은 마이너스니까 앞에 마이너스 붙잖아요. 그래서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얘가 음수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예요. 그럼 이 음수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를 다시 한번 좀 증명하는 방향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A가 음수고 B가 음수예요. 얘가 음수고 얘가 음수입니다. 그럼 A가 음수면 마이너스 A는 양수죠. 그래서 루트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 곱하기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뒤에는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루트 B예요. B는 음수죠. 그럼 마이너스 B는 양수고요. 뒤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면 처음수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여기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 일은 뭐로 뽑아낼 수 있다? i로 뽑아낼 수 있죠. 루트 마이너스 a만 놔두시고 i를 뒤에 붙이는 거예요. 뒤에도 마찬가지죠. 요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 일은 i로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루트 마이너스 b, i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그런데 얘가 뭐라고요? 양수예요. 얘가 무슨 수? 양수. 왜? A하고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양수죠. 그럼 루트 안이 모두 양수일 때는 루트 안에 들어있는 것끼리 곱셈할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B를 곱하면은 에이비가 되겠고 I 곱하기 I는 I 제곱이잖아요. 그럼 I 제곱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기 때문에 계산 결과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 이렇게 우변처럼 계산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뭐 할 수 있다? 증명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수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를 어떻게 기억할 거냐? 자, 루트 안에가 모두 모일 때는 음수일 때는 루트 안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가 붙는다. 이게 음수 제곱근의 성질 첫 번째. 첫 번째. 자, 그러면 선생님, 루트 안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아닐 때는 어떻게 돼요? 음, 그럴 때는요, 그냥 루트 안끼리 곱해버리면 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그 루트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 하나는 양수, 하나가 음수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루트 안에 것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라고. 앞에 마이너스 안 붙는다고요. 그래서 루트 안이 모두 음수일 때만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다. 루트 안이 모두 음수일 때만 앞에 마이너스 붙는다. 알겠습니까? 이게 음수 제곱근의 성질이죠. 둘 다 양수거나 하나만 음수, 하나는 양수일 때는요, 앞에 마이너스 안 붙고요. 그냥 루트 안끼리 곱해버리면 된다. 이 뜻이에요. 그렇죠? 자, 이제 음수 제곱근의 성질 두 번째입니다. 자, 이제 분수 모양일 때는데, 분수 모양일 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는 게 아니라 음분이라고 했어요. 음분.
그래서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 그럼 예를 들어서 A의 값이 무슨 수? 양수. B의 값은 음수입니다. 그래서 아, 루트 B분의 루트 A가 있어요. 루트 B분의 루트 A가 있는데 아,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 음분의 양이죠. 음분의 양일 때는 한꺼번에 우리가 이렇게 루트를 썼을 때 앞에 뭐가 붙는다? 마이너스가 붙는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음수분의 양수일 때만 마이너스가 붙는다. 뭐 음수분의 음수, 양수분의 음수, 양수분의 양수. 그때는 마이너스 안 붙어요. 음수분의 양수일 때만 마이너스가 붙는다. 이런 뜻입니다. 음수분의 양수일 때. 왜 그런지 한번 살만하게 복습을 좀 해보고 증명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루트 B, B가 음수죠. 아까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루트 마이너스 B는 양수죠. 그리고 곱하기 마이너스 일. 분자는 양수니까 그냥 냅두시는 거예요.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음, i를 뒤로 뽑아내겠어요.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 일은 i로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루트 마이너스 b i분의 루트 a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할 겁니까? 분모의 i, 허수가 싫어요. 분모의 실수와 양변의 분자 분모의 i를 곱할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되느냐? 얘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그 마이너스를 맨 앞으로 보낼게요. 그리고 분모는 뭐가 되느냐? 루트 마이너스 b. 분자는 루트 에이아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근데 이 i라고 하는 녀석 자체는 무슨 뜻입니까? 루트 마이너스 일이죠. 그리고 양수, 음수, 양수, 음수이기 때문에 양수, 음수 관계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다? 그렇죠. 자연스럽게 우리는 양수, 음수 관계니까 이 상태에서 이거 먼저 해줄게요. 자, i가 지금 뒤에 있는 상황인데 여기다 쓰겠습니다. 어차피 얘가 양수, 얘가 양수잖아요. 마이너스 b는 양수, a가 양수니까 한꺼번에 루트 씌울게요. 한꺼번에 루트 씌우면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b분의 a, i가 뒤에 있는 거예요. 근데 i라고 하는 녀석 자체는 어떤 의미가 되느냐? 루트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얘는 어차피 양수예요. 양수. 어? 양수. 얘는 음수. 양수, 음수일 때는 루트 안끼리 그냥 곱해도 상관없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루트 얘하고 얘를 곱해버리니까 b분의 a. 그렇죠? 마이너스 b분의 a와 마이너스를 곱셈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겁니다. 그래서 계산 결과는 얘랑 우변과 동일한 결과가 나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할 수 있다? 증명도 할 수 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증명 문제도요. 간혹가다 이제 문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눈여겨보셔야 될 거고요. 자, 그럼 결론은 이렇다. 그렇죠? 음수 제곱근의 성질. 이제 분수를 하나의 분수, 각각의 루트를 하나의 루트로 바꿨을 때, 맞습니까? 마이너스가 붙는 상황은 언제나 음수분의 양수일 때만 마이너스. 이 개념은 아주 중요한 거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내내 이제 사용하는 개념이니까 잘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더불어서 서비스 여담으로 우리 이런 거 많이 했었죠.
루트 a제곱이 있어요. 자, 루트 a제곱은 뭐와 똑같다? 또 어떤 인간 또 a라고 말하니까 또 있습니다. 입을 확 찢어버리고. 알겠습니까? A 아니죠. 또 A 아니라고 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a라고 말하는 또 미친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루트 a제곱은 뭐와 똑같다고요? 그렇죠. 한 이만 번쯤 얘기했어. 절대값 a와 똑같다고요. A, 루트 안에 있는 어, 어떤 수가 문자 또는 문자식으로 잡혀있을 때 부호를 판정할 수 없을 때는 이렇게 써야 된다. 그리고 a의 값이 뭐일 때는, 양수일 때는 a가 되겠고, a가 얼마일 때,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마이너스 a가 되겠다. 알겠습니까? 항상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등호라고 하는 건 뭐 위에 붙어도 밑에 붙어도 상관없죠. 루트 영은 영이니까. 알겠죠? 그래서 어, 루트 a의 제곱은 절대값 a가 똑같다. 어떤 수 a가 양수일 때는 a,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a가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방금 말씀드리고, 음수 제곱근의 성질 이 두 가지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음수 제곱근의 성질 이 두 가지를 이제 거꾸로도 해석할 수 있어야겠죠. 만약에 문제상의 조건이 이게 나왔어요. 그럼 얘가 조건으로 나왔을 때 우리가 얘를 갖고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어? 루트 a와 루트 b를 곱했는데 앞에 마이너스 붙었어? 그러면 a하고 b는 모두 음수겠구나. a는 음수, b는 음수겠구나. 그런데 a에다가 영을 넣어도 좌변과 우변 똑같고 b에다가 영을 넣어도 좌변과 우변이 똑같죠. 그래서 그거 성립. 알겠습니까? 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얘 자체가 만약에 문제상의 조건으로 나왔어요. 그럼 이 조건에 대한 해석은 또 어떻게 내릴 거냐? 어, 루트 b분의 루트 a인데 한꺼번에 루트를 씌웠더니 마이너스 붙었어. 음수분의 양수꼴이구나. 그러면 a 값은 무슨 수? 양수. b의 값은 무슨 수? 음수. 근데 a에다가 영을 집어넣었더니 좌변과 우변 영으로 똑같을 수 있으니까 등호 성립. 분모에는 영을 넣을 수 없죠. 그리고 거꾸로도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거 자체가 조건으로 나오면 이 조건을 가지고 우변처럼, 그렇죠? 거꾸로 해석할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얘가 바로 음수 제곱근의 성질 주요 개념이었고요. 이제 우리는 칠십일 쪽에 등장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팔 번 문제 가겠습니다. 자, 분모를 살펴보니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분자는 루트 마이너스 사 루트 마이너스 육 그리고 더하기 자, 루트 마이너스 오의 제곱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오 몽땅의 제곱분의 루트 마이너스 사 그리고 더하기 루트 음, 마이너스 육분의 루트 마이너스 십팔. 자, 사실 이 팔 번과 같은 이게 숫자 계산 문제가 나왔을 땐, 숫자 계산 문제가 나왔을 때는, 그러니까 음수 제곱근의 성질을 적용하는 건 사실 두 가지 패턴이에요. 숫자를 계산하는 문제와 조건을 해석하는 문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 숫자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선생님이 가능하면 음수 제곱의 성질을 안 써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헷갈려서 실수하는 것보다는 안정적으로 문제 푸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이렇게 숫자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선생님은 음수 제곱근의 성질은 가능하면 피해서 문제를 풉니다. 다만 조건 해석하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당연히 그 개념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겠지만요. 그래서 문제 푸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선생님은 한 가지 방법을 소개를 안 할 거예요. 그냥, 그냥, 그냥 숫자 계산, 음수 제곱근의 성질을 피해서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선생님은 이렇게 푸는 걸 좋아합니다. 루트 안에 마이너스 있으면 나는 마이너스를 없애버릴 거예요. 그렇죠? 마이너스 없애는 대신에 뭐가 붙는다? i를 뒤에 붙이면 되니까요. 그래서 선생님은 주어진 이 식 자체는 항상 이렇게 한 줄만 더 써서 바꿔서 문제 풀 거예요. 자, 루트 마이너스 이는요, 루트 이만 쓰시고요. i는 뒤에 뽑아내자고요. 자, 루트 마이너스 사니까 루트 사만 쓰시고요. i는 뒤에 뽑아 뽑아내자고요. 곱하기 루트 육만 쓰시고요. i 뒤에 뽑아내자고요. 뭐 이거 한 줄 더 쓰는 게 뭐 잉크 아까운 거 아니잖아요. 아, 잉크는 아깝긴 아깝네요. 자, 그럼 얘는 어떻습니까? 분자 밑에 쓸게요. 루트 이십오만 쓰고요. i는 뒤에 뽑아, 아이고, 쏘리. 자, i는 뒤로 뽑아내는 거 맞네요. 맞습니까? 그리고 곱하기. 분모 살펴보겠습니다. 얘는 어떻습니까? 이거 제곱에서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제곱으로 또 지워지니까 그냥 오가 되는 거죠. 그냥 오. 됐습니까? 분자를 보니까 루트 삼만 쓰고요. i는 뒤로 뽑아낼게요. 괜찮죠? 그리고 더하기. 분모 살펴보니까 루트 육만 쓰고요. i는 뒤로 뽑아낼 거고요. 루트 십팔 쓰고요. i는 뒤로 뽑아낼 거예요. 루트 안에 음수가 있을 때는 이렇게. 자, 이제 뭐 할 겁니까? 그냥 약분만 잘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자, i하고 i끼리 똑같으니까 지워버릴게요. 그러면 이하고 사를 약분하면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이하고 육을 곱하면 십이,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으로 간단히 할 수 있고요. i 하나 보이죠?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얘는 루트 이십오, 오하고 똑같죠? 오하고 오끼리 약분해서 지워버리고, i하고 i는 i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됐습니까? 자, 이어서 i하고 i 똑같으니까 지워버리고요. 얘는 육으로 약분해버리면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죠? 그러면 공유항은 어떻게, 어우, 플러스 루트 삼 맞죠? 그럼 얘하고 얘는 지워져 안 지워져? 또 지워져 버리네요. 맞습니까? 그럼 최종적인 결과는 이 루트 삼 i 이렇게 푸는 걸 좋아합니다. 납득이 되시죠? 그래서 숫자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풀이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은 음수 제곱근의 성질이 여러분한테 익숙한 개념은 아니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루트 안에 i 마이너스가 보이면 무조건 i를 일단 뽑아내서 식은 한 줄만 잘 쓰세요. 한 줄 잘 쓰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약분만 잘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밑에 있는 문제를 풀 건데, 근데 삼 번 문제 좋습니다. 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자, 삼 번 문제를 살펴보니까 A가 양수라고 하는 조건이 나왔습니다. 다행이네요. 음수일 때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양수 조건이니까 그냥 편안하게 문제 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줄 더 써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자? 아이고, 루트 안에 마이너스 보인다. 싫어요. 어떻게 하자고요? i 뒤로 뽑아낼게요.
앞에 있는 루트 이에이를 놔두시고요. 곱하기 루트 이에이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싫어요. i 뒤로 뽑아낼게요. 괜찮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플러스 i, 어, 마이너스 보이네요. 루트 이에이만 쓰시고요. i 뒤로 뽑아냈고요. 곱하기 루트 이에이 쓰시고요. i 뒤로 뽑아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싫어요. 됐죠? 자, 분모 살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보이네요. 싫어요. 루트 a, i 뒤로 뽑아내고요. 분자 루트 a. 그리고 뒤에는 보세요. 어이구, 얘는요. 그냥 제곱에 의해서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제곱과 루트 지워지죠? 어차피 a가 양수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뒤에는 녀석은 그냥 a라고 쓸 수 있고요. 됐나요? 네. 그리고 a가 양수기 때문에, a가 양수기 때문에 제곱과 루트 그냥 지워져서 여기도 a가 되는 거죠. a분의 a. 납득이 되시나요? 자, 이제 약분 단어로 가겠습니다. 자, 보니까 a가 양수기 때문에 루트 안이 모두 양수예요. 그래서 루트 안에 모두 양수기 때문에 얘는 루트 이에이, 루트 이에이 한 줄 더 쓰겠습니다. 아유. 자, 이에이분의 자, 얘하고 얘를 곱하면 루트 이에이의 제곱이니까 그냥 이에이, i 뒤에. 자, 얘는 어떻습니까? 얘하고 얘를 곱하면 루트 이에이의 제곱이니까 이에이. 그런데 i 곱하기 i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앞에 마이너스 달면 되겠네요. 자, 얘는 약분해버리니까 일이 되겠죠? 분모의 실수와, 그래서 i 곱한다, i 곱한다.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 달고 i. 그럼 a분의 a는 얼마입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약분할 수 있죠. 이제 마지막으로 얘를 쪼개서 약분해 주시면 이에이, 이에이 지워지니까 i가 남은 거고요. 또 이에이, 이에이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럼 보다시피 i와 빼기 i 만나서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도 만나서 없어지네요. 답은 얼마? 영이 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다. 이런 뜻입니다. 됐나요? 좋습니다. 선생님은 이제 이 숫자 계산하는 맥락으로 그냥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숫자 계산하는 맥락으로 문제를 풀어봤고요. 항상 이제 우리가 음수 제곱의 성질도 함께 좀 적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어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요. 이제 조건 해석하는 문제가 나왔으니까 조건 해석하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구 번입니다. 자, 구 번 문제를 살펴보니까 영이 아닌 두 실수 A와 B에 대해서, 그러니까 A하고 B는 일단 영이 아니래요. 영이 아니다. 영이 아닌 두 실수 A하고 B에 대해서 분모는 루트 B분의 분자가 루트 A가 나왔어요. 근데 얘는 한꺼번에 루트를 씌웠더니 앞에 뭐가 붙었다? 마이너스 붙어있네요. 그랬을 때 뭘 구하라? 루트 A 마이너스 B의 제곱 빼기 루트 B의 제곱, 얘를 좀 알아보래요.
그러니까 조건 해석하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자? 그래요. 앞에 마이너스 붙었다는 말은 흥분하지 말고 음분의 양이라고 했죠. 그래서 A는 양수, B는 음수라고 해석할 수 있죠. 음분의 양. 근데 원래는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야 되는데 A하고 B는 영이 아니라는 말 때문에 여기 등호가 빠진 거예요. 아니, 이거 A는 영이 아니라는 말이 없으면 등호 붙여야 되는 건데 A가 영이 아니라는 말이 있으니까 등호 빠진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A는 양수, B는 음수라고 해석 가능하고요. 그럼 보다시피 이제 루트 안에 어떤 수 자체가 문자나 문자식이 나왔을 때는 선생님은 제곱근의 성질 이 번이라고 명명했었습니다. 루트 안이 양수일 때는 제곱과 루트가 그냥 지워지고 음수일 때는 제곱과 루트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앞에 생긴다는 거. 그러면 이제 A가 양수, B는 음수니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버리면 얘는 양수, B는 무슨 수? 음수. 그럼 어떤 수가 양수일 때는 제곱과 루트가 그냥 주어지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 어떤 수가 음수일 때는 제곱과 루트 주어지면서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B 지워지니까 계산 결과보다 A가 되는 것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됐죠? 좋습니다. 자, 밑에 삼 번 문제 풀기 받을게요. 자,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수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는 문제 보이죠? 한꺼번에 루트를 씌웠는데 뭐가 붙었다? 마이너스 붙었다. 뭐다? 음분의 양이다. 음분의 양이다. 그래서 사 마이너스 a라는 녀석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영이어도 괜찮으니까. 분모는 일 마이너스 a라는 녀석은 영보다 작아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각각의 부등식의 해를 구해볼게요. a가 넘어가니까 사보다 작거나 같다. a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가능한가요? 넘어가니까 a라고 하는 녀석은요, 얼마보다는 일보다는 커야 된다. 따라서 a의 범위는 일보다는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공통범위 a의 범위 이렇게 세팅할 수 있죠. 그러면 루트 어떤 수 제곱이든 절대값 어떤 수도 마찬가지죠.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을 해야 됩니다. a는 일과 사 사이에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큰 수 빼기 작은 수니까 얘는 무슨 수? 양수. 작은 수 빼기 큰 수기 때문에 음수. 그럼 앞에는 어떤 수가 양수일 때는 절대값이 그냥 지워져서 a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음수일 때는 절대값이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앞으로 전진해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괄호치고 a 마이너스 사라고 쓸 수가 있죠. 이제 우리는 마이너스 무슨 법칙? 분배 법칙에서 간단히 하면 a는 지워질 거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사기 때문에 계산 결과가 얼마가 되겠다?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됐죠? 좋습니다. 자, 우리 유형편으로 좀 넘어가서 잠시만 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편 삼십일 쪽이고요. 자, 삼십일 쪽에 십구 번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구 번 문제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하고 베타는 복소수랍니다. 자, 알파하고 베타는 무슨 수? 복소수랍니다. 그럼 알파하고 베타가 복소수니까 알파라는 녀석을 선생님은 A 더하기 비아이라고 놓고요. 베타라고 하는 녀석은 C 더하기 디아이라고 놓을게요. 복소수니까. 그럼 여기에서 A하고 B하고 C하고 D는 일단 무슨 조건? 실수 조건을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실수 조건. 자, 기역, 니은, 디귿 가운데에서 옳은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한번 구별해 보세요라는 문제인데, 자, 기역 보겠습니다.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를 곱하래요. 그럼 켤레 복소수는 A 비아이가 되겠죠? 알파가. 맞습니까? 그럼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를 곱한다. 그럼 얘는 합차 관계이기 때문에 앞에 것끼리 곱하면은 에이제곱이고요. 뒤에 것끼리 곱하시면 마이너스 비제곱 아이제곱이니까 플러스 비제곱 나오죠. 그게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A하고 B가 실수이기 때문에 실수 제곱의 합이 영이라는 말은 각각의 실수가 뭐야 돼요? 영이 되어야겠죠. 실수 제곱의 합이 영이라는 말은 각각의 실수가 영일 때만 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A하고 B가 모두 영이라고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그럼 A가 영이고 B가 영이니까 알파라고 하는 복소수는 영이다. 맞는 말이죠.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자, 요 식 자체를 뭐하자? 통분해 보세요. 그러면 두 분모의 곱을 공통 분모로 한 번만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럼 얘가 이렇게 된 것은 얘를 곱한 거니까 분자에 곱하, 곱하면 베타가고요. 얘를 분모에 곱했으니까 분자에 곱하면 베타죠. 근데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강조를 했었죠. 공식처럼 암기를 좀 해놓으시라고요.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를 더하거나 곱하면 무조건 실수 나왔죠. 더할 때도 실수, 곱할 때도 실수. 이런 거 나오자마자 나올 때마다 그렇게 지루하게 하는 거 피곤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복소수하고 켤레 복소수를 더하거나 곱하면 그 결과는 무슨 수? 실수. 그럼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를 곱한 거니까 분모는 실수. 복소수와 켤레 복소수를 더한 거니까 분자도 실수. 분모도 실수, 분자도 실수, 따라서 실수 맞는 말이죠. 됐습니까? 네, 실수분의 실수는 실수겠죠. 자, 디귿 조건을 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기역 니은은 괜찮은데 디귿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서로 다른 두 복소수를 더해요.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얘하고 얘를 더하셔야 돼요. 쓰겠습니다. A 더하기 C 그리고 B 더하기 D. 항상 실수 부분, 허수 부분으로 쪼갰고요. 그럼 알파하고 베타를 더한 게 실수래요. 아, 얘가 실수래요. 그럼 얘가 실수라는 말의 의미 자체는 무슨 뜻입니까? 얘가 영이라는 얘기죠. 허수 부분은 영이래요, 항상. 됐습니까? 두 번째는 알파에서 베타를 뺀 다음에 i 붙이래요. 알파에서 베타를 뺄게요. 그러면 A C 그리고 B di. 아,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뺀 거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에다가 뭘 곱하래요? 또 i를 곱하래요. 여기에다가 다시 i를 곱하는 거예요. 그럼 i를 분배 법칙 하면은 얘하고 얘를 분배한 걸 먼저 좀 써볼게요. 얘하고 얘를 곱하면은 i 곱하기 i는 마이너스 붙죠. 마이너스 괄호 b 마이너스 e, 얘가 실수 부분으로 바뀌었고요. i가 얘한테 붙으니까 a 마이너스 ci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됐어요? 잠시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이 계산 결과도 뭐가 나온다? 실수가 나온대요. 그럼 얘가 실수가 된다는 말은 허수 부분이 무엇이 되어야 한다? 영이 되어야 한다. 따라서 우리는 b 더하기 d가 영이니까 b의 값이 마이너스 b와 똑같음을 알 수가 있죠. a 마이너스 b가 영이기 때문에 b의 값은 a와 똑같다 이런 뜻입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 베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베타가 원래는 뭐였죠? c 더하기 di였잖아요. 베타가. 그런데 c라는 녀석은 a와 똑같죠. 그리고 d라고 하는 녀석이 마이너스 b와 똑같죠? 베타는 a 마이너스 bi예요. 그럼 베타가 a 마이너스 bi면은 베타 r라고 하는 것은 켤레니까 a 더하기 bi가 되겠죠? a 더하기 bi를 뭐라고 했죠? 아까 우리 알파라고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가 성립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죠. 그래서 십구 번 복소수에서 여러분들이 좀 특별히 신경 써야 될 문제가 바로 이런 유형의 문제. 이런 게 변별력이 있는 문제죠. 그래서 알파, 베타 이런 게 이제 복소수로 딱 깔려 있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어떠냐 이런 형태의 문제. 그럼 기본적인 개념 자체는 항상 알파, 베타 이렇게 잡고 시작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개념들을 좀 총동원해서 참인지 거짓인지를 따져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연습을 잘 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항상 복소수 단원에서 시험에 출제가 될 거예요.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교시 수업을 이 정도로 좀 마무리를 할 거고요. 이제 잠시 후에 오 분 뒤에 또 삼 교시 때 뵙겠습니다.